네, 제사 전 이 일차 전승빈과 꽌웨이 선수
国际电视钓鱼擂台赛第四场第二局第一节，预备。
이 일차 일 라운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이 일차 경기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네, 전날 비가 꽤 많이 온 것 같아요. 많이 온 것 같고 수온은 분명히 내려갔을 거고 바람도 불기 시작합니다. 지금 빠른 속도로 넘어가고 있는데 어, 그 이유는 초반에 집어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네, 대류는 약하게 좌에서 우로, 화면에서 보시는데 좌에서 우로. 네, 전승빈 선수 첫 고기 히트합니다.
나이스 히트.
네, 사이즈 괜찮아 보이고요. 전날의 어, 상황을 타산지석 삼아서 처음부터 슬로프복을 조금 목줄을 약간 여유 있게 눕혀주는 걸로 진행을 했는데, 예, 첫 고기 미달 나오네요. 네, 꽌웨이 선수, 어, 황동판 선수와는 다르게 시종일관 여유 있는 모습이고 웃음도 보이고 그만큼 자기 낚시에, 어, 좀 자신이 있는 그런 선수 같습니다. 네, 전승빈 선수 치죠? 네, 초점이 잘 맞지가 않네요. 하늘이, 예, 나무가 비치면서, 네, 입질에 히트.
그치.
연속해서 히트, 예, 두 마리입니다. 초반 집어는, 집어 시간은 조금 오래 걸렸지만 먹성은 조금 나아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 첫 고기 계측합니다. 지금, 어, 심판진이나, 어, 이렇게 보면은 우비를 입고 있는 모습이, 예, 백팔십구 그램, 비가 오락가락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제발, 제발. 저게 백팔십이면 될 수도 있어.
네, 두 번째 고기. 첫 번째 고기가 사이즈에 비해서 좀 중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두 번째 조금 작은 고기도 계측해보면, 예, 두 번째 고기는 미달 나왔습니다.
더블 히트입니다. 더블 히트.
백팔십구 그램, 필드에서, 어, 중간보다 조금 높은 사이즈의 고기로 스타트합니다.
아씨, 타이머 안 눌렀다.
네, 황등판 선수 챔질을 봐도 가볍게, 경질대이기 때문에 가볍게 쳐올리는 챔질을 하고 있어요. 네, 황등판 선수인가요? 네, 황, 중, 아, 황등판, 꽌웨이 선수죠? 중국의 두 번째 선수, 꽌웨이 선수. 어, 황등판 선수보다는 긴장을 덜하고 있는 듯합니다. 마찬가지로 세 눈금을 맞춘 것 같고요. 한 눈금 반에서 두 눈금. 네, 살짝 잠기려고 하나요? 네. 생각보다 밥을 조금 크게 단 건지. 네, 꽌웨이 선수. 밥을 보시면, 어, 색깔이 있는 듯한 덩어리 밥인데 글루텐을 양바늘에 달아서 던지고 있어요. 아직 집어 과정으로 보입니다. 꽌웨이 선수는. 네, 화질이 조금 고르지 못해서 초점이 조금 고르지 않아서 받아먹은 듯한 입질.
치.
방금 같은 경우에는 네, 깊은 목내림에서 받아먹었습니다. 어, 의외로 비가 내리고 나서 산소량이 많아져서일까요?
영인이 형이 화이팅하래.
네, 의외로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새벽부터 밤새도록 비가 온 걸로 보입니다. 네, 인정됐고요.
有效鱼一尾，一百九十克。
아, 백구십 그램. 생각보다 큰 고기의 먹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현장에서 뭐 바람소리라든지 여러가지 다른 소리가 많이, 예, 오디오에 들어와서 따로 더빙으로, 편집 완료 후에 더빙으로 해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선수
예, 두 눈금 목내림에서 한 눈금 되돌림, 여섯, 두 눈금 되돌림, 일곱 눈금 나왔습니다. 어제는 여기서 들어온 입질은 전부 다 달렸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먹는 움직임이 안 나오니까 바로 회수를 했습니다. 전승빈 선수. 일곱 눈금이 나오자마자 바로 회수를 했습니다. 자, 전승빈 선수 건드림이 조금 활발하게 나온다 싶으니까 양글루텐을 달죠. 글루텐은 마찬가지로 어제와 마찬가지로 알파경 백, 케이 파이브 백, 물 이백 잘 저어준 후에 살짝 눌러서 공기를 빼서 먹이용으로 양바늘을 달고 있습니다. 네, 먹는 인퍼 거의 안 나오죠. 그만큼 조금 목줄에, 어, 목줄 슬로프에 지라시를 조금 더 줘서 여유를 준 것 같습니다. 네, 일곱 눈금째에서 쿡 하는 입질. 자, 여기서 헛방이 나오네요. 어제는 이 상황, 저 상황이면 전부 다 히트로 이어졌거든요.
치가 계속 잠겨요.
어, 중국 선수는 현재 찌가 계속 잠기고 있는 상황이고요.
크잖아.
자, 여기서부터 작은 고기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합니다. 작은 고기들이 히트덱이 나오면서 히트되면서 전부 다 미달이 되고 있어요. 인정받지 못하는 고기들입니다. 전부 다. 예, 그렇다고 해도 전승빈 선수의 히트율이 높죠. 지금 랜딩에서 계측 시도를 하는 고기들을 보면 전승빈 선수가 훨씬 더 많은 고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빈도로 보면 방금 삼 연타를 했어요. 중국 선수가 삼 연타를 했습니다.
그냥 아까 나무까지 그 밀려나가면서
집어량에서 어느 정도 비슷해져 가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요.
나가서 어, 끌고 왔다.
네, 전승빈 선수.
두 마리 두 마리.
이건 좀 큰 두 마리요?
조금 두 마리.
네, 두 마리 더블 히트가 됐습니다.
둘 다 안 돼.
조금 내려가면서 한 마리가 먹고 나머지가 어, 먹지 않았나 싶, 싶네요.
둘 다 안 돼, 둘 다. 형 큰 놈 먼저 재봐.
나머지가 내려가서 먹고 그러지 않았나 싶네요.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네, 됐습니다.
오케이.
참. 백오십삼 그램입니다. 백오십삼 그램. 백오십 그램 이상부터 인정이거든요. 백오십삼 그램으로 전승빈 선수 스스로도 웃고 있네요.
이거야
긴가민가 했는데 아, 자기도 황당하다 그러네요. 네, 상황 자체가 그렇게 녹록하지만은 않습니다. 인정받는 고기가 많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고요. 지금 동시에 또 꽌웨이 선수가 잡자마자 네, 꽌웨이 선수는 미달이 됐고요.
그래요?
뭐라 그러는 거?
어, 되겠다.
네.
좋아.
어, 조금 돼 보이는 고기인데요. 전승빈 선수.
아이씨.
아, 저 사이즈도 미달이 나오네요.
아, 확실히 어제보다 많이
고기들이 확실히 오래된 고기고 바짝 말라있기 때문에 어, 중, 중량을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중국 선수치 한번 찍어야죠.
히트야.
자, 전승빈 선수. 네, 지금 이 순간 꽌웨이 선수 히트 시켰고요.
어, 이건
어, 어.
예, 한국 선수들도 같이 중국 선수를 응원을 하고 있죠.
헤이.
일종의 축제 같은 분위기. 네, 건드림
후.
걸르네.
확실하게 나오고 걸러냈습니다.
좀 나가면 되고.
쿡 들어가는.
궁금한데 목숨 목숨이 갑자기 살아나냐?
내려가면서 건드리고, 네, 내려가면서 먹지 않았나 싶어요.
말이
먹줄이 바닥에 안착이 되기 전에 히트를 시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약 십오 분 정도 남았다.
안 돼, 그렇게.
약 십오 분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안 돼, 안 돼. 다시 뭐.
네, 미달 나오고요. 자, 꽌웨이 선수 찌 한번 볼까요?
쟤 또 왜 저기가 있어.
네, 깊은 목내림. 두 눈금 정도, 사실은 두 눈금 정도밖에 목내림 시-, 안 시킨 겁니다.
큰 거 줘. 큰 그냥 던지면 되는데.
건드림 활발해졌어요.
받아 먹으라 그래.
개체도 확실히 모았고요.
저봐, 저봐, 저봐.
특이한 게 중국 선수들은 글루텐을 두 종을 번갈아 가면서 쓰면서 먹이용과 집어를 겸용으로 모든 뭐 종류는 약간 다르지만 두 종류의 글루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이 새끼 한 맞추고 낚시하나? 네. 그만큼 민감한 상황이 될 거란 거 아네 지금.
네, 먹이용을 바꿨네요.
한 맞추고 낚시하면서.
지금 보면 흰색을 달고 있는데 어, 저 선수도 케이 파이브와 알파경을 섞어서 블렌딩하는 걸 봤어요. 네, 버리죠?
흰색 글루텐만 앞으로 다 가지고 왔습니다. 반응이 그나마 좋다고 생각이 드는 모양이, 네, 바로 히트시키네요.
좋아.
떡밥을 케이파이브 알파형 블렌딩으로 바꾸더니 사이즈가 조금 양호한 것으로 히트를 시켜냅니다.
오. 이거
감각이 좋아요. 확실히 감각이 좋네요. 양글루텐으로 해서 확실하게 먹이겠다. 알파경 같은 경우에는 가볍고 좀 섬세한 섬유질이고 케이파이브는 약간 무게가 있지만 섬유질이 좀 풍부한 스타일인데 그 두 개를 섞어서 블렌딩한 걸 참고를 한 건지, 네, 백팔십육 그램 바로 사이즈가 큰 게 히트돼서 나오기 시작해요.
백오십사, 한 백육십은 백팔십육. 백팔십육, 백팔십육이네.
예, 그만큼의 물성이나 확산이나 비중이나 이런 것에 대한 반응에 대해서 체크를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케이파이브 알파경이 가장 좋다는 확신이 들은 것 같습니다.
두 마리가 다 백팔십육이야. 한 마리 잡아야 된다. 됐다.
네, 전승빈 선수 찌 움직임, 네, 헛방이 나오네요.
아, 씨. 아, 저도, 저 선수도 콩
네, 꽌웨이 선수도 밥 사이즈를 줄여서 달기 시작했어요. 네, 또 히트시키네요.
아, 좋네. 어, 저도 될 것 같아.
네, 과연 이게 인정을 받을까요? 한 마리 정도 차인데요, 지금. 꽌웨이 선수 손놀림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네, 인정되네요. 백오십삼 그램. 네, 전승빈 선수 헛방. 이 헛방이 두 번 정도 명확한 입질에서 나온다라는 건, 어, 조금 조정이 필요하지 않나.
동점이다. 동타에.
또 땅이 패이진 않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까 찌움직임을 봤을 때는 생각보다 부상의 여지가 컸었거든요.
손이 바뀌어서 그런지
여기서, 어, 네, 전승빈 선수 찌움직임 한번 보시죠. 네, 마찬가지로, 네, 초점이 맞았네요, 이번엔. 자, 몸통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죠. 어제보다도 길고, 처음, 네, 받아먹는 입질.
쥐. 아하, 그거, 아. 아, 안 찍어, 안 찍어.
아,
아.
전승빈 선수의 그 습관 중에 하나가 챔질을 해서 훅셋이 된 다음에 대 텐션을 놔주는, 그러니까 물을 때리기라 그러죠. 그런 식으로 대를 확 챘다가 물을 때리면서 잡아내는 습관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챔질이 들어갔어요. 그때 입털이가 심한 붕어들, 특히나 이렇게 깊게 먹지 않는 붕어들 같은 경우에는 바늘이 빠질 확률이 너무너무 높습니다.
아, 돼, 돼, 돼.
네, 요 고기 중량 될까요? 아, 이 고기도 미달이 나오네요. 오백삼십이 그램 대 오백이십오 그램. 예, 십 그램도 차이가 안 납니다. 지금 십삼 그램. 아, 십삼 그램이 아니죠. 네, 칠 그램 차이. 칠 그램 차이입니다. 칠 그램 차이. 박빙. 이 일차 일 라운드도 일 일차와 같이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네, 어려운 상황으로 끌고 가네요.
위에 떴어, 여기가.
근소한 차이를 이기고 있습니다. 예, 또 몸통에서 머문 시간이 길죠. 고기가 약간 부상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응한다.
끌고 가죠.
쥐.
예, 내려가면서 먹고 끌고 가는 겁니다.
이 상황을 연속해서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 설령 어, 선택권이 두 개가 있어요. 저런 식으로 근본적으로 고기가 약간 떠오르기 시작하면 선택권이 두 개가 있습니다. 단번에 가라앉혀서 중간에서 확산 없이 단번에 가라앉혀서 바닥에 고기를 눌러놓고 잡아낼 것이냐, 아니면 글루텐을 살짝 작게 달고 조금 공기가 품게 바늘귀만 만져줘서 어, 내려가면서 확실하게 관심을 보이게 하고 안착되자마자 혹은 그 직전, 네, 목내림 직전에 먹일 것이냐. 사실은 아홉 눈금에 찌기 때문에 일곱 눈금을 맞췄다 그러면은 어, 목내림 폭은 두 눈, 아, 목내림이 아니죠. 이 찌맞춤목까지 두 눈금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찌가 서고 나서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끌고 가거나 일곱 눈금에서 여섯 눈금까지 목내림이 되고 나서 쿡 하는 입질, 바로 챔질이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저게 작은 아니, 방, 아까 잡은 거 큰 게 위에서 바닥으로 끌고 내려가는 거였거든요.
자, 몸통에서 머물고 있죠.
밥을 크게, 원래밥을 크게 던질 필요가 없어요.
네, 일곱 눈금, 예, 여덟 눈금이 살짝 보이는 상황 같습니다. 지금 초점이 좀 안 맞았는데요. 일곱 눈금 경계, 여덟 눈금까지 들어 올렸고요. 여기서 먹으면 히트율이 높습니다. 어제 상황은 그랬어요. 어제 상황은. 다시 유인 동작, 네, 쿡!
아니, 알았어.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안 했으면 좋겠다. 이번엔 붙었으니까 가만히 있는 거야, 내가.
살짝 당기는 유인 동작에서 반응해서 먹은 것 같지만 사실은 먹고 있었는데 찌의 표현이 안 나왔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이, 일, 네, 백팔십삼 그램 한 마리 차이로 힘들게 한 마리 차이로 승리하게 됐습니다.
자, 일 라운드 끝났습니다.